또 알으셨구만. 모르셨구만. 아, 나 지금 500등까지 갔었는데 이게 뭐야.
I must protect the wild.
<clears throat>
아, 내일 그리고 얘기해도 되죠 이제? 방송 대회 있으니까. 내일 해외대회 제가 이캅 선수랑 같이 나갑니다. 네, 많이 봐주세요. 아침에 해요. 내일 아닌가? 내일 모레구나.
이거 동전 써야 돼?
안 잡을.
아,
살푸살푸 해야 될 수도 있어 다음 턴에.
그거를 위해서.
진지하게. 아, 참았다가 탈로스 동전 살푸 하는 것도 괜찮은데 톡 올라오면은 아 제발.
어, 어, 으아.
아, 열받는다 진짜.
근데 괜찮은데 지금?
만약에 얘가 이렇게 잡으면은 1000벌로 잡으면 되니까 괜찮네. 귀여워. 비행기 타본 적 있는데 뭔 소리야. 내 비행기 타본 답답하다.
아, 이거 이겼는데?
근데 휘둘이 있어가지고.
이거 이겼어. 원래 이런 덱이야 이거? 버티는 덱이야.
오, 버티는 덱이구나.
응.
그래서 박미를 못 이기는 거. 사제도 못 이기고. <laughs> 딜이 안 나오잖아.
어, <laughs> 탈진이 너무 빨리 와. <laughs> 아까 나 사제 하는데, 사제랑 하는데, 쫄차랑 하는데, 탈진, 내가 탈진 먹고 죽였어.
그러니까. 예. 예. 이거 과감하게 판드랄 어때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이건 판드라 욕심 낼 필요가 없어.
그냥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예.
요그, 카드 진짜 다 썼어.
예.
그 다음에 남은 게 요그랑 육성 남았거든? 요그 내고 탈진 죽고, 탈진됨 맞아 죽었지. <laughs> 요그님께서 빠르게 앞당겨 주셨지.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음,
와. 최대한 하수인을 끊겠습니다. 이거 드로우를 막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이거 막
한 대는 막고, 이게 문제인데.
잘하네.
Did you bring some fish?
안 돼! 생선맨! 1토.
아!
정자 나오면 모른다.
이거 MK.
아니, 정자도 안 뜨네. 아, 어떡하지? 와. 아, 이거 덱 좋은 거 맞아요? 아니, 이게 더 후진 것 같아.
I can see.
이건 뭐야?
뭐지? 뭐지?
아니, 등수가 지금 왜 3000등이랑 같이 갈라 그래요? 이거 진짜 이상하잖아.
아, 이게 나은 것 같아 차라리.
아, 그거 안 해?
뭐요?
해적 뭐 한다고.
일단 퀘스트 깨야 되니까.
아, 퀘스트. 아니야, 진짜 괜찮은데.
이거 진짜 이 덱 괜찮아. 한 번만 믿어봐요.
알았어, 알았어.
네. 야수 어그로드루로 제가 패치 버전으로 바꿨으니까.
짜잔! 치킨! 치킨이 왔어요!
아, 이거 진짜 근데 솔직히 말해서 먹었어요.
되게 맛있어, 이거.
먹다 남은 거예요 아니에요? 보통 안 먹으면 이렇게 싸줄 리가 없거든? 두 개로 나눠서?
아, 그거 이렇게 싸주던데? 이거 좀 싸주세요 하니까 싸줬어.
그니까 먹다가 남아서.
아니, 아니. 먹다 남은 게 아니라.
아, 그래도 나 챙겨준 거네.
<laughs> 먹다 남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먹다가 생각난 거네 그래도.
아니, 생각난 게 아니라, 널 위해서 일부러 안 먹고 있었다니까?
네. 별로 배가 안 고프긴 한데 지금. <laughs> 이거 무슨 맛이에요? 후라이드예요?
지금 다 있어. 일부러 다 싸왔어. 후라이드, 간장, 그리고 양념.
이거 순살이에요? 그럼 지금 어떻게 먹으라고? 손으로? 이따가.
알겠습니다.
네.
자, 치워드리죠.
짬처리야. <laughs> 짬처리 안 하는데요 사람들이.
아니, 그런, 아니, 짬이라니.
아니지, 짬이라니. 살부? 어?
어? 어?
스타파이어?
<laughs> 왜 스탑파이어야? 죽겠지? 이건 근데
죽을 것 같은데.
다음 턴에. 아니, 근데 어차피 중매가 있으니까 이게.
다음 턴에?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정리할 필요 없잖아요. 동전 쓰고 있으니까.
그치.
축사를 써도 웬만하면은 정리가 공격력 2짜리가 은근히 많아. 아, 멈치치네. 미쳤나봐.
와, 개이득이다.
버프 주면서. 와, 아니야 그래도 아닌가?
아니? 이거 할만한 것 같은데 저거.
이거요? 근데 얘를 하면은 체력 3을 버프를 주는 거가 이득이니까 3, 3, 6이거든요?
36.
웬만하면 이득 교환이 되는데 얘도 괜찮긴 했는데.
근데 저게 <laughs> 저거 그러니까 괜찮아.
잡고서 컵? 우와!
우와! 개소름. 봐봐, 이게 맞네. 업그레이드 시켜줬어. <laughs> 하수인을.
미쳤다.
<laughs> 고장나서 바꾸러 갔는데 업그레이드 시켜줬어.
살상.
살상.
어?
종료 안 해.
이거 버프 진짜 준다 이거.
종료 안 해요?
어? 이거 각이다.
잠깐만.
이거 버려.
차 판드랄 내고 하는 거 어때?
아, 괜찮다. 왜냐면 4나 3인 똑같아.
그니까,
그치 그치. 여기 맞.
와!
맞아. 이거는 형 말 맞아요. 이거는 형 말이 맞는 게 뭐지? 양꾼은 오히려 치사가 더 불안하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우와!
와! 우와!
이거 어디다 해?
우와! 이거 해야겠다.
어디다 해? 여기다? 여기다?
아니지, 판드라 살리는 게 낫지.
여기다 해야지. 그치 그치.
이게 낫지. 우와.
잡는 거 어때요?
그니까 잡는 거 괜찮아. 좋아.
얘로.
개 좋아.
이미 버려도 돼 이제. 필요 없어.
개 좋아. 그럼 아예 다 살려. 하나는 낫지.
살상 하나 썼는데?
그렇긴 해.
이거만. 오, 이거 괜찮은데?
오, 개 좋다. 그거 봐.
응. <laughs> 크발디르가 사기야. <laughs> 3위짜리 죽였는데 2, 4짜리 나왔잖아. 이거 벌먹기에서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I let the
사냥개 들어서 상관없어. 안 잡을 거거든 어차피.
지렸고용.
뚫죠. 다 정리합시다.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살려놓으면은 사바나가 나와도 야포로 킬각을 잡아볼 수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6 때문에 12, 15, 16 끝. 계산해놓은 거죠.
<laughs> 아니 방금 아니었어?
아니요. 약간 프로라면 이렇게 하는 게 맞다. 대회였으면 계산하고 했겠죠.
<laughs> 어?
왜요?
아니 꼭 모든
저 얼방 같은 거 하면 아시잖아요.
근데 항상 스트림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는 것 같아.
계산하다.
스트림할 때는 이렇게 하다가 대회라면 이렇게 안 한다고.
아,
항상
그거는 있네요.
대회라면 이렇게 안 한다고.
이게 더 센데?
잘 풀리네 이 덱이.
그러니까. 깜짝 놀랐다.
이게 서로 이게 각자 이제 손에 맞는 게 좀 다른 것 같아.
내가 요그드루는 진짜 아닌 것 같더라고.
아니야.
아무리 봐도 그거 이상한데?
아 그럼 1대1 해볼래? 이거랑?
뭘요?
요구들이랑?
요그드루 못 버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해볼까?
형 핸드폰으로?
어.
형 뒤돌아서 해요 그러면.
알았어.
볼 거 아니야 내 치타하고
아 뭘 봐. <laughs> 아 뭐 니 덱 뭐 다 뻔한데 뭘 봐.
막 플레이 보면서 할 거 아니야.
어? 뭘 봐.
사람들 채팅 막
잘 돌아가고 있나?
검사하고.
이거 와이파이 있니?
예.
<clears throat>
Where shall I strike?
끝났어. 발드가 나와버려. 아니야. 아, 형이 멈춰.
뭐 멈춰 있어. <laughs>
아니야.
멈춰 있어.
확인해볼까? 제가 확인해볼까요?
아니야 이거
이 덱 어때요?
드루?
네.
나쁘진 않은데 요그드루 괜찮아.
아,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
멈춰 있어.
그 뭐야.
멈춰 있어 내 거. <laughs> 멈춰 있어.
Malfurion versus Garrosh.
멈춰. 그 플레이 좀 눌러줘. 멈춰 있어.
I must protect the wild.
빨리. 옆에 뭐 누구 있어? 없어? 그럼 네가 거기서 일단 <laughs> 보면서 자. 보면서 자라.
어?
확인 계속 해야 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빨리 아니야 아니 일단
아니. 한 번만 해달래, 한 번.
가서 플레이만 해줘. 가서 플레이만 해줘.
Elune guide my lands.
이게 다른 너스가 만약에 살면은 되게 이득 많이 볼 수 있죠.
아 빨리 알았어. 알았지? 알았지? 감사합니다. 밥 사줄게요.
그러니까 한번 확인 좀 해.
아, 수액. 오!
그치? 아니야. 아, 아니 그냥 그거 다시 하면 돼.
오!
Pay attention, class.
그냥 몰라. 그거 그러니까 꺼지는 게 아니라 이번에 인터넷이 약간 끊긴 것 같아. 그냥 플레이만 누르면
이거는 안 잡을게요. 상대방한테 한번 여교사를 잡게끔 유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아니다. 잡는 게 나았겠다. 판드랄 정자 이거 했으면 됐잖아.
플레이 플레이.
아, 살짝 아쉽네. 정신자극.
Do you have the artifact?
오, 이러면 뭐 2대 이득 받고요. 좋아, 좋아, 좋아.
아니 그냥 플레이만 누르면 돼. 껐다가 멈췄다가
아, 한 턴 참을까 또? 다음 턴에 이게 되거든? 아니.
Behold the rage of the Fireland!
까마귀 우상.
To learn. I'm ready to learn.
오! 오! 무클라? 아니. 여기서 한 번 더 보자. 어차피 이거 이득 못 볼 것 같아. 여기서 하나 더 보고. 와, 이게 뭐야? 원래 야힘이 이렇게 두 개 나와, 왜? 이거 버그 아니야? 형, 이게 원래 이러나?
해결했다. 어? 뭐야? 와, 이거 처음 본다 이런 거.
야힘이 왜 두 개가 나와?
와, 이게 이럴 수 있어? 와, 신기하다 진짜.
네, 제 말이요.
Instruction begins.
처음 보는데. 버그야? 아, 버그예요?
버그 근데 그게 안 좋은 버그잖아, 나한테.
어, 귀여워.
저 결코 좋은 버그가 아닌데.
선택을 두 개만.
예. 두 개밖에 못 하잖아, 선택을.
<laughs> 이거 만약에 똑같은 거 다 세 개 나오면 <laughs> 개웃기겠다.
예. 그러니까.
교감 세 개.
아, 어이없어.
Instruction begins.
I shall
다음 턴에 여교사 야힘?
Ah.
어떻게 생각해요?
오, 좋다. 근데 얘 계속 머리 문지르려고 이러는 거야?
예.
좋아해 이렇게?
예. 머리 이렇게 쓰다듬는 거 좋아해요.
진짜 귀엽네. 토끼 키울까?
나중에 하면 귀찮아요.
<laughs>
코도!
와, 진짜
이거 근데 난투 맞지 않을까요, 진짜로?
그럴 것 같아.
그래도 하는 게 맞지 않나?
Pay attention, class.
할게. 욕심 한번 부릴게요.
Instruction begins.
I'm ready to learn.
가자, 극혐 필드.
I'm ready to learn.
와, 이거 끝났는데? 땡땡땡땡.
없으면
근데 없으면 진짜 끝나는데. 어, 있다. <laughs> 있다.
있다. 여기서 살면 돼.
그치?
저기 항상 포도가 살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오케이.
오, 괜찮아?
아, 그래, 내 거 산 게 어디야.
그러니까. 어?
하수인.
어? 어?
잠깐만.
어?
2, 3, 4, 5, 6.
야포.
야, 보여?
야포 뽑으면 킬각인가?
야포 뽑아도 킬각 아니잖아.
아니네, 아니네.
안돼, 안돼, 안돼.
6에다가 10.
하수인 찾자.
어, 킬각이지, 야포. 아, 야, 킬각이야, 야포 찾으면.
어?
어? 어? 이러면 괜찮은데? 달릴만한데?
그쵸.
I shall do as you say.
어.
Another night on the prowl. Bathe in flames.
왜?
안전하게 얘로 해놓으면 2D를 확실하게 줄 수 있거든. 그럼 7이니까 무조건 죽어.
근데 5-2로 해서 정리될 게 딱히 없잖아.
예.
Time waits for no one.
강타.
강타하면 나머지 살고. 이게 난 것 같은데?
오케이. 어차피 5, 6, 7, 8 다 쓸 수 있고.
응. <clears throat> 이게 있네. <laughs> 보스가 있네?
아, 제가 한다 그랬잖아요. 아, 근데 안일하게 업이 안 눌렀다.
아, 이 존스! 그치?
안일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되게 리로이 넣는 거 어때?
예.
아, 뽑으면 된다, 그냥?
뽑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아, 뽑으면 된다?
예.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업이 눌러도 안 됐구나. 업이 눌러도.
그래도 안 돼. 영능이 되니까.
리로. 이래
거봐, 리로이 넣는 거 어때?
뽑았잖아요.
아, 그냥 뽑는 걸로?
근데 이거 괜찮은데, 덱이? 여러분 어때요, 이 덱? 잘 만들었다.
근데 원래
ability라고 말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빌?
예. Ability라는 말이 아예 잘못된 용어예요?
뭐, 그러니까 여기서는 와우, 여기 그러니까 하스스톤에서는 hero power, 그러니까 영능이라고 하니까 보통 외국에서도 어빌,
전문적으로 한번 들어봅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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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보면은 hero power라 써있나요? 아, 그러네. Hero power. 예.
그래서 사실
Ability는 잘못된 발언이다.
딱히 잘 쓰진 않아, 외국에서도.
근데 알아는 듣는 정도?
쓴 적을 본 게 없는 것 같아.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왜요?
Pay attention, class.
Pay attention, class.
손표 미쳤는데?
Hero power 맞아요. Hero power. 이거 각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자.
Instruction begins.
다음 턴에 야포.
끝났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정비할 거야? 포칼도 없는데.
칼부 있어야 돼요.
칼부 정도밖에 없는데?
칼부 있어도 그건 또 두들겨 맞는데.
탭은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 swipe shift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흑마법사는 life tap이에요. 그래서 탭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뭐 그거는 틀린 말은 아니야. 그죠?
어이.
그러니까 이것도 shift라고 말해도 된다 이거죠.
오,
Instruction begins.
대충 끝난 것 같은데?
안 끝난 것 같아. 안 끝났나? 끝났나?
안 끝나. 1 모자르네.
안 끝났나? 1번. <laughs> 도발도 없잖아.
Swift, swift. Sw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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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ft.
<laughs> Shape shift.
Shape shift.
Swift가 아니야.
Shape shift.
I give up.
아, shift가 이거 shift야.
아, 그렇죠, 그렇죠.
Shape 키라고 안 하잖아.
아,
아, 그러지 않아요?
한 판 남았어요. 한 판 있다가 선생님도 나한테 그런 말을 했어.
가능성.
잘 알아듣긴 한다고. 대충.
그러니까 뭔가 좀 칭찬할 거를 수업할 때는 굳이 찾아야 돼.
굳이 찾아본 건데. 아, 굳이 찾아야 되는데 그 와중에 말하는 것도 답도 없고 쓰는 것도 답도 없으니까 그나마 듣는 걸 제일 잘한다.
수업할 때 굳이 <laughs> 그게 제일 만만하지. 그게 제일 만만하지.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은 뭔가 얘도 알아듣겠거니라고 생각을 하겠고. 그치. 레파토리 같은 거야. 선생님들의 레파토리 1번.
알았어요.
듣기는 잘하네요.
부들부들.
Another night on the prowl.
<laughs>
이러고 그냥 만약에 아무 칼 차고 넘길 거예요. 그러면 이샤라즈 징표 쓰고 이샤라즈의 마크 쓰고 그 다음에 바로 이거 나가고, 뭐 기습요원 맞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러면 아껴볼까요? 아니다. 보통은 기습요원이 잡힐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이거 배제한다.
있다.
아니야! 아니 왜 맨날 있어? 아, 이해가 안 가네.
맨날 아니야. 전국이 없었잖아.
아, 그런 정경기는 없었네.
그래, 맨날 없었는데.
그래, 인정.
Bathe in flame.
천벌로 잡고 가지 않습니다. 필드를 굳건하게 다져요.
그래, 굳건하다.
여기에서 치고 치고 고맙다 이거 내거든요? 어? 왜 안 잡아?
왜 안 잡지? 그러게, 이건 진짜 왜 안 잡지? 이러면 정리되잖아.
물론 제가 이렇게 하긴 해야 돼요.
못해.
근데 이러면은 아, 정리 못 하는구나. 어차피 정리 안 되네.
뭐가?
얘 정리 못 해요.
전관계?
네, 네.
전탄에? 전탄에 무기 있었잖아.
얘 체력이 오네.
아, 맞네, 맞네.
아, 그러니까 나도 왜 정리를 왜 못하나 했는데 안 하는 거네.
왜 한다고 생각했지?
네. 순간 저도 2, 3인 줄 알았어요. 얘 체력이 2, 4인 줄 알았어. 오!
오! 아, 근데 교환이 <laughs> 1대1 교환이 된다.
그건 그렇죠. 천벌업 영웅력이냐. 그게 낫겠는데, 천벌 영웅력이. 드로우를 이걸로 보고 정신자극을 뽑아 일단.
괜찮다.
합!
교감이다!
아, 뭔 소리야. 이거 다 날리면 저요.
교감이다!
차라리 스타파이어.
방송인이라면!
아야.
이러면 또 채팅창에서 또 난리 나겠구만.
예. 왜요? 별로 난리 안 쳐요.
<laughs>
형은 그렇게 막 난리 쳐요? 그렇게 안 하면? 뭐요?
교감. 남자라면 교감.
내가 한마디만 할게요. 교감이란 카드는 없어져야 돼.
<laughs>
진짜. 교감이란 카드는 지금은 이제 존재해서는 안 될 카드고.
이러면
그리고 형이 만들고 있잖아.
딱 레파토리가 똑같아.
그렇게 일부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가지짠 동전 은폐면 진짜 재미없다, 진짜로.
레파토리가 항상 똑같아.
예. 이거 어떡하죠?
남자라면 교감.
예. 이거 근데 스타파이어 안 가져갔으면 못 잡았는데? 이거는 잘한 거지, 내가.
교감이었으면 지금 저거 까마귀 우상에서
예. 뭐 할 수 있는데요? 예.
나그 뽑아서 저격할 수 있었어.
어떻게 저격을 해요? 코스트가 안 되는데.
교감 썼으면은 10코니까.
아, 교감으로 이걸 뽑아서 라그로 저격을 한다, 다시.
이거 졌잖아. 나가 안 나가서 졌네. 교감으로 안 나가서.
라그 뽑아볼게요. 안 나오기만 해봐. 아, 어떡하냐.
Pay attention, class.
그러게. 어떡하냐 이거.
I'm ready to learn.
복권 한 장 더.
한 장 더 긁자.
복권이 한 장 더.
한 장 더 긁자.
극자.
I'm ready to learn.
복권.
한 장만 더 긁자.
<laughs> 오!
정신자극 나왔나?
창조경제.
I will be your death!
창조경제.
쟤 왜 저래?
공짜로 수습생이 3마리 생겼어.
게이득.
오케이, 1코에 1코마다 이거 금단의 의식. 금단의 의식이래.
금단의 의식이래.
<laughs> 금단의 의식.
아, 이거 졌다, 근데. 이거 얼마나 뽑냐에 따라 달라진 건데, 칼부를 일단 쓸 거거든? 그럼 라그나로스로 가젯잔을 무조건 맞춰야 되는데.
그렇지.
냉혈. 그럼 아마 절개로 잡겠죠?
아니면 우패를 하나 더 할 수도 있고.
근데 이럴 때가 제일 재밌거든요?
그렇지.
그때 나가야 돼요.
I can see.
<laughs>
와, 이거는 묘수였다 진짜로. 아, 진짜 이거는
이거는 되게, 도적이 되게 재밌어 할 때 타이밍이에요.
와,
그래서 나가버리면 돼요.
나 이거 생각 못 해봤어.
왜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갈 수 있다는 걸.
킬각이죠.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묘수인데? 배웠다 오늘. <laughs> 배웠다.
저러고 또 은폐한단 말이야. 냉혈 치고.
그러니까 이거 무조건 진 거니까.
무조건 은폐를 할 거야. 그러면 내가 왜 재미를 줘?
그러니까 맞네 그 말이.
나가버리면 돼요. 예.
와,
대회는 안 나가지. 근데 어차피 이거 지금 <laughs> 뻔한데 뭐하러 해.
I must protect the wild.
와, 이거는 그러네. 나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진짜 이거는 와, 소름 돋았어.
저거 미련 갖지 마요. 어차피 못 이겨요. <laughs> 저거 미련 갖지 마요, 진짜로.
네가 프로게이머라는 게 느껴져 이제.
아니, 왜냐면 내 멘탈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 저거.
이게 그치. 포커에서도 손패 안 좋으면 죽잖아.
그렇죠.
진 게임을 굳이 콜 할 필요 없잖아.
오래. 그쵸.
콜.
정자에다가 이거 근데 이건 좀 고민인 게 정신자극에 이게 나아요, 이게 나아요? 어떻게 생각해 이거에 대해서?
전사 상대로.
예. 한 번 참는 것도 괜찮네 이러면. 근데
근데 이게 다음 턴에 영능을 쓸 거냐라는 의문이, 그러니까 질문인데, 만약에 동전 고통이 내면 낼 리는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 다음 턴에 그냥 영능만 쓰고 넘기는 거니까 지금 참는 건
그쵸. 예. 차라리 참고 정신자극 발토베드로에다가 사코포 무어를 하자.
그게 나은 것 같다. <clears throat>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아까 걔랑 1승 1패야. 난 되게 빨리 이겼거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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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일단은 돌진으로 달려놓을까? 왜냐면 요새는 죽음의 이빨이 없거든요?
그렇지.
수액에다 도끼만 아니면 되는데.
그게 있네.
뭐요? 아 근데 그거는 이제 도끼를 차놨겠지.
<laughs>
그럼 이코에 보통 차놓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발들을 왜 도발을 세웠냐면 막역이죠.
그것도 그렇긴 해. 네.
이거는 도끼가 아니에요.
도끼죠? 도발이 정답이었다.
도발할걸. 아 진짜.
정답은 도발. 이러면 정리되고 교회 누나도 차라리 전투원이 낫지 않아?
그래요. 근데 얘는 정리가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얘가.
뭐? 아, 또 수액 도끼 때문에.
예, 수액이 하나.
아, 또 설마 수액 있겠어?
이거 봐.
<laughs> 감독관은 솔직히 있었다.
저 봐봐. 이거 써야 됐잖아.
아, 이거 괜찮아 근데.
뭐가 괜찮아요.
괜찮아.
또 교환 당하는데?
여기서 한번 돌아가는 건.
한 번 참자.
응.
나쁘지 않아. For the while. 이것도 안 써.
그러니까.
아예 이득 보자 그냥 진짜.
그래. 그런가?
쓰는 게 맞나?
그러니까 쓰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이거 되게 이득 욕심 부리는 게 보였어.
<laughs>
어?
3코가 남는데 어?
어 이러면 잠깐만.
잠깐 뭐?
별거 없어요.
어.
어?
어?
휘둘러 한 번 더 돌아가?
아니면 여기서 천벌 들어오.
여기서 천벌.
어. 여기서 천벌 들어오. 어차피 여기서는 교환이 되니까.
Pay attention, class.
드로우를 여기서 차려보고.
I'm ready to learn.
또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뭐 얼마나 돌아가. 돌아가고 돌아가고.
<laughs> 그러네. 많이 돌아가긴 했다 지금. <laughs>
아, 아까 그 뭐야, 야생전투원 때부터 말렸어 뭔가. 아, 근데 감독관은 좀 생각하기가 힘들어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왜 가만히 있는 애를 건드려요?
아니, 심심해하는 것 같아서.
아니야, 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저거는.
I have no time for games.
실바?
어?
어?
어? 어?
이거 휘둘 쓰면 되죠 그냥? 치고.
Instruction begins.
아니면은 이득.
예, 설마 이득.
왜 할만하지 않아?
안 뺏기면 어떡해요 진짜. 그러다가.
그러니까 징표, 까마귀 다 써서 되는 거야.
예. 까마귀랑 이거랑 영능밖에 하지 않을 건데 나는 하면 3분의 1이긴 해. 그러면
하긴.
해볼까요?
그래?
가능성이 없진 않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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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I am ready to learn.
일단은
아, 아니야, 후회돼. 이거 판드랄 까마귀 하면 개이득인데 진짜.
<laughs>
아, 일단 한번 보자. 이거 무한동력 할 수 있어.
I am ready to learn.
아,
Time waits for no one.
급속이냐 저거냐 이제.
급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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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봅시다.
Instruction begins.
설마.
For the wild.
에이, 설마 진짜.
에이, 에이, 저것만 아니면 되는데. 근데 항상 하스스톤은 이런 말 하면은
아! 아!
인정.
좋아, 욕심 잘 부렸어.
묘수였다.
욕심 굉장히 잘 부렸어요.
묘수였다.
자연화는 뭐 좋긴 한데 모르겠어요. 방막, 박밀. 박밀 빼면 뭐 나쁘지 않죠? 이거 바로 나갈 수 있으니까.
좋아요.
어? 이러면은 영웅 능력 써도 그대로 터지거든요? 이래서 라그나 씁니다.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좋지, 라그나.
예. 펑! 방어도 깰 때가 진짜 기분이 좋거든. 이 라그나로스로.
킬각 잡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지 않나?
그것도 그렇고.
<laughs>
마격. 그래. 실컷 해봐. 판드라 한번 가자 이제. 아,
Pay attention, class.
가자. 가자.
어쩔 수 없다. 인정. 그러면은 이거
왜요? 박밀 하나 빠졌고 마격 하나 빠졌고.
괜찮은 것 같다.
아, 물론 얘를 한 번 더 아껴가지고 이득 볼 수는 있어요. 이제는 나가야 할 때야.
수행사제.
That belongs
없잖아, 없잖아. 이거 봐, 이거 봐. 간다. 오, 들어?
오, 봐야지.
예.
오, 좋은데?
I am ready to learn.
어? 난투만 안 맞으면 되거든, 이제 그러면?
I am ready to learn.
아, 쓸데없다.
오,
여기서
Another night on the
오,
draw 하나 보자.
prowl.
그러면.
좋다.
I am ready to learn.
야포.
야포 쓰면은 몇 딜이야? 27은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래도 지금 타이밍이 아니면
야포보다는 그냥 이렇게 정리해도 될 것 같긴.
정리한다고?
네. 한 번 더 그냥 쓰면 되고, 이걸. 한 번만 더 보고. 네. Draw 하나만 더 보고.
I am ready to learn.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봐봐, 봐봐, 봐봐.
개 좋다. 요수였다.
데미지 봐.
와, 미쳤다.
Instruction begins.
잡고.
이겼는데?
난투는 의미 없어. 이제 이미 늦었어. 난투는 어차피 맞아야 되고. <laughs> 타이거 폼 지금 데미지.
<laughs>
와.
76짜리가 뭐 있었지 원래?
이거는 타이거 폼이라고 하는구나. 원래 뭐랑 뭐가 있지? 무슨 폼이랑 무슨 폼이지?
그 표범인데 그게 뭐였지? 표범 아무튼.
예. 어, 없어? 끝났는데?
끝났는데? 그냥 끝났는데?
예.
Where shall I strike?
Instruction begins. I am ready to learn.
아, 좋네. 괜찮은데?
이 덱 진짜.
야포 하나가 딱 알맞다.
그러네. 한 장에 딱 알맞네.
하나로 죽이게. 한 번에 죽이게. 훨씬 좋아.
천벌 draw도 미쳤어.
<clears throat> 어, 맞아. 천벌이 진짜 묘수였지.
이 덱 여러분 어떻습니까?
괜찮네.